안녕하십니까, BMW 양현진 팀장입니다. 어, 오늘 리뷰해드릴 차량은 사이공아이 그란쿠페 M 스포츠 모델입니다. 제가 여지껏 영상을 찍어 오면서 사이공아이 그란쿠페는 처음으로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되게 그 전까지 엄청 귀한 매물이었고 엄청 핫한 핫카였는데 재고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되게 좋은 기회에 좋은 조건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찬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우리 고객님께서는 서울시 마포구에 거주를 하시는 여성 고객님이십니다. 그래서 저 어떻게 되게 제가 운이 좋았어요. 운이 좋아서 제 당직인데 이제 내 방으로 오셔서 워크인으로 오셔서 이렇게 계약을 하시게 된 고객님이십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제가 믿음이 갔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그 믿음에 대해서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지금 보시는 차량은 사이공아이 그란쿠페 M 스포츠 브루클린 그레이의 모카 시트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엔진 스펙은 이천 씨씨 직렬 사기통 가솔린이고요. 마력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사 마력, 토크는 삼십 점 육 토크를 나타나고 있습니다. 차량 가격 같은 경우에는 육천사백팔십만 원이고요. 여기 추가적으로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만족할 만한 할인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공아이 그란쿠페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약간 여러 가지 다방면의 매력을 지닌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디자인이면 디자인, 효율성이면 효율성, 여러 가지 두루 갖춘 그런 팔방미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다들 아실 거예요. 이 그릴 연상되는 그런 동물이 있죠. 뉴트리아의 앞니를 닮았다 해서 약간 뉴트리아랑 비슷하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처음에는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렸는데 지금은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이천삼십오 년 정도 됐을 때는 이 그릴이 여기까지 뻗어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게끔 점점 점점 그릴이 커지는 그런 느낌이 나타나고 있는데, 시각적으로는 약간 차량이 웅장해 보이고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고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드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패턴들도 상당히 되게 아기자기하게 오목조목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되게 차량이 밋밋하지 않게 보여주는 그런 시각 디자인을 적용을 시켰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은 Active Airstream kidney grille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능동적으로 개폐가 되면서 차량의 엔진 퍼포먼스를 항상 극대화할 수 있는, 차량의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를 시켜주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능동적으로 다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따로 뭐 저희가 작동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고속주행 시에는 이 그릴 자체가 막히게 되면서 공기저항을 최저로 낮춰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연비면 연비, 뭐 편안함이면 편안함, 퍼포먼스 퍼포먼스, 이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 굉장히 효율적인 옵션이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엘이디 라이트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있죠. 블루 포인트, 블루 악센트가 조금 안 들어가 있다 보니까 다소 밋밋한 느낌이 들어갈 수 있지만 그래도 이 전면 조화를 보시면 전혀 밋밋하지 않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전면은 이사오, 사십, 십구 인치로 들어가고요. 뒷바퀴 같은 경우에는 이오오, 사십, 십구 인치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브레이크 캘리퍼 M 스포츠 차량답게 블루 캘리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측면에서 조금 더 스포티함을 더 강조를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Y 스포크로 들어가 있으면서 조금 더 약간 젊은 감성을 나타낸다, 약간 좀 뭔가 시원시원한 느낌이 나타나기 때문에 굉장히 휠 디자인도 굉장히 만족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깨알 포인트 M 스포츠답게 M 로고 부착이 되어 있고요. air breather도 보시면은 여기 블랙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포인트를 주다 보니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블랙 색상으로 가신다고 하시면은 약간 통일감을 주지만 그 외에 다른 색상의 차량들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시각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원하시는 느낌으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M 스포츠 로고 펜더에 부착이 되어 있고요. 요즘 트렌드죠. 매립형 도손잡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윈도우 몰딩도 마찬가지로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시각적인 포인트가 들어간다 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되시고, 그란쿠페에 제가 디자인이면 디자인, 효율성이면 효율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쿠페 모델은 투도어지만 그란쿠페는 포도어입니다. 그래서 뒷좌석에도 탑승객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고, 그란쿠페 모델답게 B필러부터 이 C필러 그리고 이 트렁크 라인까지 쭉 내리 깔리는 이 쿠페의 디자인, 이 사실 이 매력은 한번 빠진 사람들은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요즘에 나오는 대부분 차량, 쿠페 모델이 아닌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이 어느 정도 쿠페처럼 이렇게 나오는 차량들도 많이 있습니다. 돌아다니시다 보시면 이런 그런 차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요즘 디자인의 대세는 쿠페 디자인이다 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앙증맞은 스포일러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테일 램프 마찬가지로 측면까지 쭉 뻗어 있으면서 후방 어느 각도에서도 차량이 제동 상황임을 확실하게 인지를 할 수 있는 그런 테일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테일 램프 요즘 BMW 차량들 보시면은 대부분 이제 디자인 자체가 되게 입체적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미래지향적인 그런 디자인을 선호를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열릴 때 보시면은 딸깍, 이 트렁크 열리는 이 모습이 멋있어서 그란쿠페를 찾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자, 트렁크 공간 놀랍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제가 봤을 때는 삼 시리즈보다 트렁크 공간이 넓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긴 한데, 골프백은 세 개까지는 충분히 실릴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이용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근데 트렁크 진짜 생각보다 되게 넓어요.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굉장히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다. 그리고 M스포츠 모델답게 디퓨저 라인 보시면은 투톤 컬러로 시각적인 포인트를 주고 있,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배기구, 여기 대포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을 거예요. 대포 보이시나요? 포 하나 둘, 두 개가 장착이 돼 있으면서 여기서 전쟁 났을 때는 여기서, 자, 대망의 연비. 자, 복합 연비는 십일 점 이 킬로미터고요. 도심 연비는 구 점 팔, 고속 연비는 십삼 점 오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리터당. 근데 마찬가지로 이 라벨에 있는 수치는 숫자일 뿐 운전자가 어떻게 주행하냐에 따라서 연비는 달라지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시고, 대략적으로 이 정도 나온다 라고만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 열을 한번 볼까요? 자, 자, 도어를 보시면은 모카 시트, 여기 도어 트림도 마찬가지로 모카 가죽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만카돈 사운드 스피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포가 이 그란쿠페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뭐 뒷좌석은 똑같습니다, 아이포랑. 등받이 각도도 굉장히 편하네요. 진짜 이러고 자면서 legroom 주먹 한 개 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여유 있는 넉넉한 그 공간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쿠페형이다 보니까 이 헤드룸, 헤드룸이 좀 다소 취약할 수가 있는데 이 안쪽까지 이렇게 파여 있어요. 파여 있고 여기서 아래를 내리꽂는 그런 디자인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탑승객이 탔을 때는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머리도 한 백팔십오 이상 되시는 분들은 머리가 닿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백팔십 좀 안 되니까 머리가 안 닿아요. 예. 그래서 <laughs> 되게 쓸데없는 얘기인데 <laughs> 유튜브를 시청을 하시고 오시는 고객님들께서 저한테 항상 이런 말씀을 하세요. 생각보다 키가 작으시네요. <laughs> 예, 저는 뭐 백팔십이라고 마-, 말씀 안 드렸어요. 백팔십 조금 안 된다고 <laughs> 말씀드렸지. 보시면 쿠페형 모델답게 frameless door로 하셔서 확실하게 창문을 내리잖아요. 요 감성 있잖아요. 또 우리 쿠페 모델. 뭐 뒷좌석은 어쩔 수 없다지만, 자, 보실까요? Frameless door. 요게 바로 이 frameless door의 그 감성이죠. 감성. 일 열을 한번 보시면은 핸들도 사실 뭐 가죽 핸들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그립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이 핸들 디자인도 저희가 막 만드는 게 아니에요. 여러 번의 실험을 통해서 이 그립감이 어느 정도 편한지 여러 번의 실험을 통해서 만들어진 핸들이다 보니까 운전자들이 느끼기에는 굉장히 편안한 핸들이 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직접 오셔서 한번 느껴보셔야 됩니다. 저희 시승차도 있어요. 사이공아이 그란쿠페. 직접 한번 시승을 해보시고 핸들 그립감이라든지 이런 부분 한번 느껴보시고 정확하게 딱 구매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 계기판과 command 디스플레이, 일체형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훨씬 더 운전자에게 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안락한 그런 실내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부터 해서 이 센터 fascia까지 약간 운전자를 감싸주는 그런 느낌으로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운전자가 좀 더 안락함을 느낄 수가 있고, 운전했을 때 최소한의 움직임으로도 다 조작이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편하게 느껴보시는 걸 권장해드리고 있습니다. toggle식 기어 selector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간단해요. 옛날에는, 그 전에는 저희가 이제 기어 레버가 있을 때는 누르고 손을 이렇게 팔을 움직였잖아요. 지금은 손가락으로 내리고 올리고, 파킹은 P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러한 편리함도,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점점 점점 진보를 하는 것 같아요, 차들이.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만 운전자들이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데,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벤츠 column식 기어 있잖아요. column식 기어도 마찬가지로 그 느낌이에요. 운전자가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기어를 조작할 수 있게끔 했는데, 보시면은 column식이다 보니까 우측에 있어요. 손가락으로만 딸깍 딸깍 딸깍. 근데 요즘 누가 이렇게 운전을 합니까? 대부분은 요렇게 <laughs> 운전하지 않을까요? 자, 놓고 손가락 딸깍 딸깍 딸깍. <laughs> 다른 남자 개멋있. 지금 이 측면 라인 한번 보실까요? 라인 진짜 이뻐요. 이 쿠페 모델, 그란쿠페 모델 진짜 이쁘고요. 지금 아직 재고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사이공아이 그란쿠페 M 스포츠 모델을 리뷰를 해봤는데요. 작년까지만 해도 엄, 어마어마하게 핫, 핫한 차였어요. 근데 지금 이번 달에 아다리가 잘, 아다, 아다리가 맞다고 해야 되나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번 달에 시기가 잘 맞아서 재고 물량이 조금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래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재고가 많기 때문에 할인율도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정확한 피드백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승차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승을 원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연락 주세요. 자, 지금까지 BMW 양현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